딴 데 하자. 아. 딴 데 가자, 자리 옮기자. 여자도 없고 남탕이다. 딴 데 가자, 몸이 힘들다. 사람 많고 시끄럽다. 이럴 줄 알았으면 집에나 있을걸. 괜히 나왔습니다. 딴 데 가자, 자리 옮기자. 밑반찬과 국이 짜다. 얼른 먹고 자리 일어나. 단체 손님 들어온다. 이걸 먹을 바에는 집에나 들어가. 라면에 김치다. 참다가 아니다 싶으면 뒤도 돌아보지 마. 딴 데 가자, 자리 옮기자. 망설이지 말고 시간 없다, 빨리 움직여. 다시는 절대로 오지 말자. 딴 데 하자. 아.